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주 5번 그리고 평일 내내 운동을 하는 편이라서 거의 매일 온몸이 찌뿌두둥한 편이에요. 따로 제가 운동 시작 전후로 헬스장에 가서 롤러로 몸을 풀어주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롤러만 사용하다 보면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이런 제 찌뿌두둥한 몸도 풀어줄 수 있으면서 근육들 관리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 제품은 바로 시티파이브 지코 닥터락 미니2 제품이에요. 일단 컬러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하고 레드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그레이 컬러로 준비를 해줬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인텔과 애플의 고속 데이터 전송 기술 파트너인 지코가 10년 이상의 독립적인 혁신과 연구 개발한 첨단 포켓 마사지건으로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는 100년 역사의 영국의 백화점 브랜드인 셀프리지 앤 코에도 입점을 해 있어서 지금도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으로 세계적으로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에요. 시중에 굉장히 많은 마사지건들이 있지만 사이즈가 크고 무거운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손이 잘 가지 않게 되기도 하고 사용을 하다 보면 오히려 무거워서 더 피로감을 가지게 될 때가 있었는데 이건 크기도 작고 아주 가벼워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저희 가족 같은 경우에는 온 가족이 전부 다 운동을 하는 걸 좋아해서 엄마, 아빠께서도 사용하시기 편하도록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나온 게 괜찮더라고요. 일단 제품 구성을 먼저 보여드리면 짠! 이렇게 제품 사용 설명서랑 USB 케이블 C타입 이렇게 본품에다가 보시면은 총 4개의 헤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헤드 설명을 드리면 복부나 종아리, 팔뚝 등의 밀림에 적합한 이런 평형 헤드, 어깨나 목, 척추, 아킬레스건에 적합한 더블 헤드, 그리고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이 대부분의 근육과 허리, 복부, 엉덩이, 다리 이완 등 두껍거나 큰 근육에 사용을 해주시면 좋은 이렇게 볼형 헤드가 있고, 마지막으로 발바닥, 손바닥 지압에 적합한 이런 원뿔형 헤드도 함께 동봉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총 4가지의 헤드가 있기 때문에 부위별로 그리고 근육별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이 제품을 제가 들었을 때 깜짝 놀란 게 이 제품이 500g도 안 되는 460g의 엄청나게 가벼운 무게인데다가 이게 센티미터당 8kg의 아주 강력한 토크를 가지고 있어서 휴대성도 좋은 컴팩트한 작은 사이즈의 가벼우면서도 성능은 대형 마사지건이랑 전혀 다를 게 없는 진짜 강력한 마사지건 제품이더라고요. 이렇게 가벼운데 이 재질 같은 경우에는 저강도의 플라스틱이 아니라 이렇게 알루미늄 바디를 사용을 해서 강력한 내구성까지 지닌 데다가 고급 BLDC 모터를 사용을 했다고 하는데, 내구성과 수명, 에너지 효율을 높여내고 마찰을 없애서 발열과 소음은 적은 모터고 최대 3200rpm의 강력한 회전에다가 진폭도 8mm로 굉장히 크고 소음은 44데시벨의 정말 초저음의 소리여서 독서실 정도의 소음으로 아주 조용하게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럼 저도 이 시티파이브 지코 닥터락 미니2 제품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닥터락 미니2는 인체공학적인 360도 라운드형 바디를 가지고 있어서 손이 닿지 않는 부위까지도 쉽게 닿을 수 있게 해주는 이런 원형 그립으로 되어 있고, 이게 한 손으로도 강한 힘을 가지고 잡을 수 있는 두께로 되어 있어요. 단계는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있어서 원하시는 강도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고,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소음도 그렇게 크지가 않은 편이에요. 작지만 진짜 1단계도 굉장히 강한 편이거든요. 같은 부위에 너무 오랜 시간 마사지를 하시는 경우 근육이나 뼈를 손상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지능형 셧다운 보호가 가능한 15분 마사지 타이머 기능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적당히 마사지를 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좋았어요. 작은데도 강도도 꽤나 강해서 운동한 뒤에 근육 풀어주기에도 진짜 좋았고, 일하면서는 1단계의 강도로 약하고 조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더더욱이나 좋았던 마사지건 제품이었어요. 운동이 끝나고는 3단계로 강하게 풀어줄 수가 있어서 정말 시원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시티파이브 지코 닥터락 미니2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 시티파이브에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내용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한 개를 구매했을 때는 48%, 그리고 1+1으로 구매를 하셨을 때는 56% 할인을 하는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고, 후기를 작성하시면 3만원의 쿠폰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꼭 확인을 하시고 저렴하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시티파이브 지코 닥터락 미니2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